안녕하세요. 싸니카 변딜러입니다. 자, 오늘 출고할 차량은요, 바로 벤츠 GLB 차량이고요. AMG 모델입니다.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신차 그대로. 자, 이 차량 우리 고객님께서 직접 오셨어요. 여기 매장에 직접 오셔가지고 저하고 차량을 정말 하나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선택을 하셨습니다. 예, 60개월 전액 리스로 진행을 해드리는 차량이고요. 원래 전에 검정색을 봤었는데 본네트에 좀 살짝 스크래치가 나 있어가지고 요 흰색 모델로 빠르게 찾았는데 정말 잘 찾은 것 같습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그 사이클 타시는 동호회를 하시더라고요. 예, 그거 이렇게 넣고 이제 레저 생활 하시기에 아주 딱 적당한 크기의 차량이라고 하셔서 굉장히 많이 만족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자, 실내도 지금 굉장히 차량이 컴팩트해 보이고 좀 넉넉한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? 핸들도 이렇게 AMG D컷으로 되어 있네요. 아주 좋습니다. 그립감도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카본 재질로 다 되어 있고요. AMG니까 이제 좀 밟아야 되잖아요, 차가. 예, 이렇게 몸이 움직이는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먼지 한 톨 앉아 있지 않은 상태로 너무너무 깨끗한 신차 수준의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. 지금 운전석을 되게 위치를 넉넉하게 한 거거든요. 무릎이 이 정도가 남을 정도로 뒷좌석도 아주 널찍하고 썬루프가 양쪽 파노라마 썬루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너무 좋아 보입니다. 안전벨트 색깔 보세요. 역시 AMG라 좀 세 보이죠? 빨간색이네요. 자, 이게 역시 AMG 차량답게 여기 컴포트 모드, 스포츠 모드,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면 배기음이 바뀝니다. 그리고 여기는 AMG dynamic, advance, basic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있습니다. 벤츠의 AMG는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싸니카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또 뵙겠습니다. 또 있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, 사장님. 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께서 출발을 하셨습니다. 너무 깨끗한 상태를 갖고 있어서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싸니카였습니다.
네이버를 통해 싸니카를 검색하실 때는 꼭 싸니카 변딜러라고 입력해주세요. 카페에 오시면 다양한 렌트 차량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렌트가 필요할 때, 할부가 안 나올 때,
신용이 안 좋아도.
싸니카.